안녕하세요, 지원입니다. 여러분, 곧 무슨 날이 오고 있는지 아세요? 바로 발렌타인데이가 오고 있는데요. 그 이번에 딘토에서 발렌타인데이 한정 틴트를 냈어요. 근데 이 패키지도 되게 예쁜데 제가 그 패키지를 버리지 않고 모으는데 잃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우선 틴, 이렇게 미니 틴트 두 개가 들어있고요. 이백육십이 번 글로리아, 이백육십삼 번 빅토리아 한정 컬러 미니 틴트가 이렇게 있답니다. 그래서 저도 아직 발색을 안 해봐서 여러분과 함께 할 예정이고요. 그러면서 딘토와 함께하는, 최대한 딘토 제품을 많이 사용해서 딘토 발렌타인데이 메이크업을 진행하려고 하고요. 그 전에 제가 요즘 베이스가 너무 뜨고 요철 부각이 심해가지고 기초를 정말 탄탄하게 하고 시작할게요. 톤 이십팔 해남 토너 사용해줄게요. 이건 되게 유분감이 많고 너무 잘못 바르면은 유분 폭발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양을 봐주면서 뿌려줘야 돼요. 제가 사실 딘토라는 브랜드를 정말 좋아해요. 그 딘토가 유명해지기 전부터 그 딘토의 특유의 세계관을 정말 좋아했거든요. 그 되게 철학적인 세계관도 있고 틴트 라인이 이제 전부 되게 스위파마, 유스타티아 막 그런 식으로 라틴어라고 하죠. 그런 식으로 이름 작명한 것도 너무 재밌고, 그 다음에 그 이번 작년에 나왔던 고야, 장화신은 고양이 시리즈 해가지고 줄레 틴트 시리즈, 그것도 너무 세계관도 귀엽고, 그리고 증정품으로도 고양이 틴트 모자를 주고 그 다음에 기부까지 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 것도 너무 재밌고, 그 다음에 팔레트도 이제 그 작가들의 세계관을 담은 팔레트를 만들고, 그런 것들이 저에게 너무 재밌게 다가오는 그런 브랜드에서 제품 하나를 낼 때마다 세계관 하나하나를 넣어서 만드는 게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딘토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발렌타인 기념이라고 해서 딘토가 또 그냥 저희 발렌타인 기념으로 내봤어요 이러지 않죠. 또 이제 얘기를 또 해주는 거예요. 예전에 금혼령이라는 게 내려졌대요. 그때 성 발렌티누스라는 아는 사람이 이제 결혼을 하게 해줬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을 위한 약간 틴트 듀오 세트를 낸 것 같은데, 그래서 이런 것도 너무 재밌고, 그리고 제가 요즘 트위터에 엄청 영업하고 있는 제품이 있어요. 그게 딘토의 립 젤리. 입술을 진짜 젤리로 만들어주는 틴트라고 해야 할지 립밤이라고 해야 할지 글로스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는 정말 립 젤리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제 입술도 이렇게 각질이 심하고 잘 부르트는데도 촉촉 젤리로 만들어줘요. 그래서 근데 그것 또한 이제 그런 안데르센의 책에 나온 그 스노우 퀸을 바탕으로 이제 이 딘토 립젤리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너무 재밌어요, 저에게. 그래서 되게 딘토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이 틴트 제품은 내돈내산은 아니지만 협찬도 아닙니다. 그냥 단순 이벤트 당첨이 돼서 써보게 된 거고, 그러면서 아, 발렌타인데이 컨셉으로 나왔는데 나도 약간 발렌타인데이라고 이렇게 화장을 하는 건 아니고요. 약간 평소 매일매일 화장을 다르게 하는 건 좀 좋아하는데 발렌타인데이 날이니까는 이렇게 화장하면 괜찮지 않을까, 딘토를 활용해서. 제가 요즘 여기 요철 부각이 되게 고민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조금 건조한 베이스를 사용해서 그런가 싶어가지고 아누아 매트 벗 글로우, 그게 약간 비비크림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해서 그거랑 그 다음에 바닐라코 파운데이션이랑 그 다음에 에뛰드 볼류머라고 해서 오일리한 제품이 있거든요. 그래서 베이스에 섞어 쓰는? 그래서 그 세 개를 일 대 일 대 일로 섞었어요. 그래서 이런 제형이 됐고요, 지금. 이 에뛰드 볼류머를 사용했는데 투명한 물광채라고 해서 그런지 정말 베이스를 얇게 만들어줘서 엄청 얇게 발려서 대신 커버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우실 것 같아요. 커버력이 이렇게 커버력이 좋은 제품을 써도 얘가 이제 묽게 만들어서 조금 정말 이렇게 광채나게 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커버력은 조금 떨어진다. 그런데 요즘 건조한 날씨에 조금 건조한 제품을 조금 덜 건조하게 만들고 싶다거나 이렇게 광채나는 피부를 하고 싶다 하면 이 제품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한 편이거든요. 얼굴 전체적으로 correct up 해줄게요.
보면은 파우더로 여기, 여기, 여기만 잡아줬더니 되게 나머지는 엄청 피부가 반질반질 정말 좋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눈썹 그려줄게요. 우선 브로우랑 쉐딩까지 맞추고 마치고 왔고요. 저는 원래 이렇게 진한 눈썹을 좋아해서 이렇게 진한 눈썹을 했고, 그 다음에 오늘은 막 뽀용뽀용 아니면은 나른나른 일어난 것보다는 좀 더 단정한 느낌의 세련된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 블러셔를 강하게 안 들어가고 섀도우도 깔끔하게 들어가려고 해요. 이게 딘토 블러피니쉬 메리셸리 섀도우라고 해서 메리셸리 이 컬러가 인기가 제일 많은 걸로 알고 있고 실제로 제가 이 제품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 이 제품 사용해서 눈화장 한번 해볼게요. 우선 네 번째 컬러 사용해서 전체적인 음영 잡아줄게요. 이렇게 사 번 전체적으로 깔아줬고요. 이제 삼 번 컬러로 음영 한번 잡아줄게요. 쌍꺼풀 라인 위주로 여기는 여기 눈동자 오기 전까지만 할게요. 오늘 눈동자 애교살을 크게 넣을 건 아닌데 티가 나게 막 뽀용뽀용하게 넣을 건 아니지만 트임 메이크업을 해주려고 하거든요. 근데 애교살을 여기까지 넣지 않으려고 합니다. 딘토의 컨셉 늘 너무 재밌고 신선하지 않아요? 되게 비엠님이 너무 재밌으실, 비엠님과 대화해보고 싶어요. 어떤 식으로 그렇게 늘 컨셉을 잡아오시는지 어, 되게 책도 많이 읽으실 것 같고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여기 일 번 펄이 있어요. 일 번 펄이 습식인 것 같거든요. 습식. 막 꾹꾹 눌리진 않네. 제가 느끼기에는 습식 펄 느낌인데 이걸로 애교살 부분 강하게 들어가진 않지만 은은하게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이 정도로 애교살 넣어줬고요. 이 첫 번째 부분으로 눈 앞머리도 트여줄 거예요. 이렇게 눈 앞머리 트여줬고요. 눈은 하이라이터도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그런 핑크빔은 넣지 않을 거고, 제가 그래도 까마귀로서 펄은 포기를 못하겠어서 가운데 다섯 번째 컬러를 이렇게 손으로 문질러서 톡톡 올려줄게요. 가운데만.
예쁘게 펄이 이렇게 올라가줘요. 그리고 이제 아이라인 가이드 잡아줄게요. 여섯 번째 컬러가 그냥 고동색이 아니라 되게 붉은빛 있는 고동색이에요. 저 이런 것도 컨셉에 이렇게 잘 맞춰서 내는 것도 엄청 좋아하잖아요. 이 전체적으로 섀도우가 붉은빛을 돌다 보니까 쌍꺼풀 풀어주는, 아, 아이라이너를 풀어주는 컬러도 이제 약간 붉은빛 나는 브라운으로 넣어주셨는데 그게 저한테는 정말 마음에 드는 포인트예요. 그리고 이 번 컬러로 트여줄게요. 어떻게 트이냐면 여기 삼각존 부분을 메꿔주지만 너무 꽉 메꾸면은 더 막혀 보이거든요. 그래서 살짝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줘요. 여기를 중심으로 안쪽으로 넣어줘요. 여기 아이라인 가이드랑 딱 붙으면 진짜 답답해 보여요. 오히려 막힌 눈이 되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 정도. 그 다음에 아이라인 그려줘. 그 전에 제가 아이라이너 그리려면은 속눈썹이 바짝 올라간 상태가 편해서 속눈썹 찝어줄게요. 저는 동그란 눈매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눈동자 위로, 윗부분을 좀 더 채워줬어요. 위로 두껍게. 제가 좋아하는 키스미 아이라이너로 눈꼬리 살짝 빼줄게요. 살짝. 이 정도로 눈꼬리는 거의 안 빼주는데 아이라인 풀어주는 것 때문에 되게 길게 빼지고 되게 트여 보이죠? 이제 마스카라 해줄게요. 제가 좋아하는 미쉐도 리터치 보정카라 먼저 해줄게요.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하고 왔고요. 이제 블러셔를 할 건데 오늘 피부가 되게 광이, 그래도 광채가 있는 피부인데 이거를 가루 블러셔로 하면은 블러 처리가 되면서 광이 죽을 것 같아서 크림 블러셔를 한번 사용해보려고 해요. 딘토 올리브영 기획으로 나왔던 틴트 블러셔 세트인데요. 이거 아벤마리아라는 컬러입니다. 파르 아벤마리아라는 컬러여서 아벤마리아랑 같이 나왔고요. 이거 발라줄게요. 보이세요? 되게 뮤트한 핑크예요.
많이 뽀용하지 않는 핑크. 반대쪽도. 여기서 리퀴드 블러셔는 경계가 질 수 있기 때문에 손으로 풀어주는 걸 추천해요. 색깔이 되게 차분해서 쓰기 정말 좋아요. 한 번 더 가운데 부분에 포인트를 줄게요. 코 하이라이터를 강렬한 걸 하지 않을 거예요. 조금 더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어서 제가 자주 쓰는 에뛰드 백일 스틱으로 은은하게 콧대 살려줄게요. 콧대가 이렇게 이렇게 바르면은 퍼지거든요? 그러면은 코 모양이 안 예뻐 보이는데 이렇게 딱 가운데로 서 보이게 안쪽으로 바르는 게 포인트예요. 적당히 광을 죽여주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립을 한번 해볼 건데요. 하나는 제가 발색을 손에다가 보여드릴게요. 초콜릿 같은 컬러감에 그래도 레드가 좀 섞인 글로리아, 그리고 완전 plum, deep plum 색의 빅토리아가 있어요. 저는 이 두 가지 색을 다 섞어볼 예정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릴바레 싱긋싱긋으로 외광만 따줄게요. 글로리아 컬러를 얇게 발라줄게요. 되게 딥 초콜릿 같은 색깔이었는데 아무래도 글로우 틴트다 보니까 입술색이 비쳐서 늘 느끼지만 베이스 컬러까지만 발라도 참 예뻐요. 원래 글로리아 색을 더 더하면 이제 좀 더 브라운 색이 올라올 것 같은데 저는 오늘 플럼색을 더 넣고 싶어서 글로리아는 한 겹만 발라서 입술색을 살려주는 정도 하고요. 이제 빅토리아 발라줄게요. 이렇게 바르면은 처음에는 우와! 어떻게 발라 했던 이 진한 포도주와 진한 브라운을 지금 둘 다 바른 거거든요. 근데 너무 막 엄청 부담스럽지 않지 않나요? 그리고 블러셔가 살짝 부족한 느낌이 계속 들어가지고 항상 블러셔를 강조하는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블러셔가 연한 게 되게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laughs> 블러셔를 하고 코랑 여기 밑에도 해줄게요. 메이크업은 끝났고 머리하고 올게요. 이렇게 오늘 딘토 원브랜드 메이크업을 마치도록 할 테고요. 여러분, 딘토와 함께하는 달콤한 발렌타인 즐겁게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보고 싶을 거예요.